자신에게 맞는 유혹 스타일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걸 특화하는 게 가장 빠른 시간 누군가가 당신에게 완전히 빠지게 만들 수 있죠. 내가 좋아하는 남자를 유혹하려면 어떤 방식이 제일 좋을까요? 섹시한 사람, 귀여운 사람, 현모양처, 개념 있는 여자, 막대한 부를 이룬 커리어우먼, 어린 여자. 상대의 성향과 나에게 어울리는 유혹 방법이 모두 다르기에 하나만을 집어 모두에게 통용되는 정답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상대방 앞에서는 떨리고 차분한 판단을 하기 힘들기에 일반 사람보다 그 사람의 심리와 성향을 파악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 사람을 파악하며 그에게 맞는 전략을 생각하고 내가 팔색조처럼 바꿀 수 있는 게 베스트지만 이건 연기자가 아니면 어렵고 자신에게 맞는 유혹 스타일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걸 특화하는 게 가장 빠른 시간 누군가가 당신에게 완전히 빠지게 만들 수 있죠. 오늘은 영화 바빌론의 여주인공 마고 로비, 넬리 라로이의 유혹 스타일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빌론 영화가 청불인 걸 보면 넬리 라로이는 성적인 매력으로 남성을 순수한 쾌락의 세계로 인도하는 스타일인 것을 쉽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섹시한 여자가 되어라가 오늘 주제일까요? 이것이 기본이기에 맞는 말이지만 아닙니다. 마릴린 먼로 같은 섹시한 여자는 원초적으로 남자에게 통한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겠지만 앞으로 나올 연애 잘하는 여자의 디테일은 소수만 알고 있습니다. 넬리 라로이, 인맥 없이 밑바닥에서 시작해 타고난 재능과 추진력으로 화려한 데뷔를 위해 야망을 쫓는 그녀의 연애 디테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치명적인 유혹 스타일을 가진 그녀에게는 우선적으로 화려한 등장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신이 이 세상의 주인공이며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면 꼭 해야만 합니다. 굉장히 충동적이죠. 몇 명의 여자들만 만나봐도 사회생활을 해봐도 이런 여자는 위험하고 독이 든 성배라고 느낍니다. 그러나 여성차별주의자, 여성 혐오자들조차도 그녀의 황홀한 등장에 자신의 가치관까지 바꾸게 됩니다. 바빌론 영화에서 소수의 선택된 사람만이 초대되는 비밀 파티에 넬리 라로이는 무단 침입을 합니다. 남자 주인공의 도움으로 들어가게 되지만 자신은 그런 도움 없이도 들어갈 수 있었다고 하죠. 굉장한 자신감과 뻔뻔함입니다. 화려한 등장을 위해 사전 준비 작업과 무모한 시도가 돋보이는 장면입니다. 파티 입장 후 넬리 라로이는 충동적이고 욕망을 누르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며 이 영화가 왜 청불인지를 보여줍니다. 화려하고 섹시한 분위기 연출로 비밀 파티에서 주인공이 되고 헐리우드 영화에서 중요하진 않지만 술집 여자 역할로 캐스팅이 됩니다.
Can't cry. She just ran Whore from Wallach's house.
Cut. Hiya, I'm Nellie Leroy.
중요하지 않은 역할에서 명연기를 펼치며 순식간에 유명해져 톱스타 대열에 합류합니다. 자신이 이 세상의 주인공이고 그걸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 그리고 과감함이 그녀를 돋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성적 매력을 부풀리기 위해 의상, 눈빛, 스킨십 같은 여러 방법을 사용하지만 이건 연출된 등장과 충동적이고 자유로운 그녀의 특성이 결합된 것이라 산티나거나 거부감이 들지 않고 저런 통제되지 않은 성격의 단점에 대해서는 생각할 여유조차 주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여성은 넬리 라로이와 같은 행동과 이미지 연출을 하지 못합니다. 넬리 라로이는 남성이 원하는 환상 속의 여인으로 항상 자신을 통제하고 욕망을 억누르는 남자들에게 자신의 이런 모습을 보여주며 그들에게 해방과 자유를 선사하며 남자의 욕망을 자극함으로써 결국 남자를 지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나에게 조금만 더 다가오면 나를 안을 수 있다는 분위기를 풍기죠. 남자들에게 관능적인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며 쾌락을 안기며 남자의 상상력을 사로잡습니다. 그러나 제비, 꽃뱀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실제로 자신의 행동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전혀 모르며 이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지 스릴과 재미를 위해서 이런 비이성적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면이 그녀를 순수하게 보이게 합니다. 성적 욕구가 강력하게 들면서 순수한, 애매모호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합리적으로 행동받도록 요구받는 남성에게 비이성적인 것은 엄청난 유혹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남자가 남성 호르몬이 셀수록 이런 성적 매력을 갖춘 화려한 여주인공을 보면 길들이고 지배하고 싶어 합니다. 콧대를 꺾고 싶어 하기도 하죠. 안아보고 싶다는 충동을 느끼게 됩니다. 여기서 넬리 라로이의 두번째 디테일이 나옵니다. 자신이 신비하고 매우 드문 존재라는 것을 알며 자신이 주인공이라고 실제로 생각하기에 관능적인 매력으로 남성의 관심을 끄는 것에 익숙합니다. 하지만 한 남자가 그녀를 소유하지 못하게 합니다. 오히려 거리를 두며 애매한 스탠스를 취함으로써 남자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남자는 자신이 주도권을 잡고 있다고 착각했지만 나중에는 자신만이 그녀에게 푹 빠졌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자신이 이용당하고 있다는 생각은 결코 하지 못하며 이를 깨달은 순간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녀와 함께하는 것이 파멸임을 깨달아도 그녀와 더 가까이 하고 싶은 욕망에 휩쓸려 결국 나를 그녀에게 던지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바빌론 스포 내용이 있으니 나중에 시청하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초반부 아무것도 없던 넬리 라로이는 자신을 비밀 파티에 들여보내준 남자 주인공에게 과감한 스킨십을 하며 춤을 춥니다. 키스를 할 것 같았지만 중요한 순간에 그를 떠나며 다른 남자에게 가서 춤을 추며 키스를 합니다. 그리고 밤을 새워 놀며 비밀 파티를 떠납니다. 이때 남자 주인공은 그녀를 사랑하는 것 같다고 외칩니다. 넬리 라로이의 이런 충동적인 성격은 단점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압도적인 관능적 매력에 대다수가 홀리지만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면 문제가 일어납니다. 도대체 뱀과 왜 싸우는 거야? 넬리 라로이는 뱀과 싸우다가 뱀에 물리고 자신을 끌어줄 인맥들과 친해질 기회가 있었는데도 불쾌함을 참지 못하고 그 자리를 망치며 재미로 도박까지 하게 됩니다. 엄청난 유명세가 있었지만 모아둔 돈도 없었죠. 이렇게 넬리 라로이가 하락세를 탈 때 상승세를 탄 남자 주인공은 그녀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해줍니다. 그리고 영화 마지막 부분에서는 커리어를 망친 남자는 그녀에게 너 때문에 내 인생을 망쳤어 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선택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늦게 깨달은 것 같았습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매우 매력적인 세이렌에게 당한 선원들과 남자 주인공의 모습이 겹쳐 보였습니다. 절벽과 암초들로 둘러싸인 섬에서 세이렌은 배를 타고 지나가는 선원들을 향해 노래를 불러 유혹을 합니다. 신비로운 노래에 홀린 선원들은 뱃머리를 세이렌의 섬 쪽으로 돌렸다가 배가 난파되어 목숨을 잃거나 또는 스스로 물에 뛰어들어 죽음에 이르렀습니다. 로버트 그린의 유혹의 기술에서도 유혹자의 유형 중 하나가 세이렌이라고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일부분 해당 내용을 참고하였습니다. 그래도 남자 주인공은 넬리 라로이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던졌고 마지막까지 그녀를 도와주며 도박빚을 해결해주는 과정에서 위험에 빠집니다. 남자 주인공과 넬리 라로이는 모든 것을 잃었고 남자 주인공은 다른 것들은 아무것도 필요 없고 넬리 라로이만 있으면 된다고 그녀에게 청혼합니다. 그녀는 웃으며 청혼을 받아들였죠. 모든 것을 잃었지만 그 둘은 정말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이 세이렌이라는 것을 증명하듯 남자가 그녀와 떠나기 위해 짐을 챙기고 있을 때 넬리 라로이는 그를 떠나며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alling for me, I love the way it feels. I came here to drop some money, dropping all my money.